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성경 구절, 말씀과 함께 진리의 검을 들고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고 사탄의 거짓은 무너집니다. 마음을 조용히 하시고 영혼의 깊은 곳으로 내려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와 생명의 말씀을 지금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로 흘려보냅니다. 첫 번째로 나눌 말씀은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말씀은 마귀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복종은 힘없고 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때 사탄은 우리 앞에서 물러갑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지금 내 삶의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복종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 틈은 사탄이 침투할 수 있는 문이 되지 않았는지 돌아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지금 제 마음을 열어주께 복종하게 하소서. 제 뜻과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게 하소서. 사탄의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다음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보여줍니다. 사탄은 진리를 가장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거짓과 유혹은 더 이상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얼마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내 마음에 새겨야 할 진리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이 내 영혼의 방패가 되게 하소서. 내 생각과 감정을 말씀으로 다스리게 하소서. 혼란스러울 때마다 다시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소서. 또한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사탄은 우리 마음에 두려움을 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온 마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입니다. 사탄은 두려움이라는 연기를 피우지만 우리가 그 실체를 직시할 때 그 거짓은 사라지고 진리가 드러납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내 안에 자리한 두려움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까?
아니면 사탄이 심은 거짓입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두려움에 눌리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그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두려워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깊이 경외할 때 사탄은 감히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내 두려움은 사랑에서 비롯되었는가? 존경과 경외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더욱 경외하게 하소서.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엎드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사탄의 속삭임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 귀 기울이게 하소서. 다음은 매우 강력한 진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합니다. 너는 안 돼. 너는 죄인이야. 너는 여전히 부족해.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사탄은 과거를 들추지만 하나님은 미래를 말씀하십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아직도 죄책감과 수치심에 묶여있지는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자유를 진정으로 누리고 있는가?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더 이상 사탄의 정죄에 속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나의 존재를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존귀함을 회복하게 하소서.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너희 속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이 진리는 사탄을 떨게 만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세상의 모든 악보다 크시고 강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사탄은 우리가 그 사실을 잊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의 자존감과 믿음을 흔듭니다. 그러나 말씀을 붙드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지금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을 얼마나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까? 내 삶의 어떤 영역에서 그 능력을 더 신뢰해야 할까요? 기도합니다. 성령님, 저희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사탄의 속임수 앞에서도 당신이 저를 지키시고 승리케 하심을 믿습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 하게 하소서. 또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로써 그를 이기었느니라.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가장 두려워합니다. 십자가의 승리 앞에서 그는 아무 힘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 보혈을 의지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임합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내 삶의 어떤 자리에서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복음의 능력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기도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찬양합니다. 그 피로 인해 저는 정결하게 되었고 사탄의 참소는 더 이상 제 삶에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 승리를 매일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성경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사탄은 우리에게 고난을 확대해서 보여줍니다. 문제를 부풀리고 절망을 속삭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도움으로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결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내가 처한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나는 누구를 피난처로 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아래 거하는 삶을 진심으로 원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어려움 가운데 당신을 먼저 찾게 하소서. 사탄이 제 시선을 문제에만 머물게 하지 못하도록 제 눈을 주님께로 들게 하소서. 당신은 저의 피난처이십니다. 제가 숨 쉴 곳이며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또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사탄의 위협 앞에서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용기를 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며 붙들어 주신다는 확신이 우리의 영혼을 굳게 세웁니다. 묵상합니다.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대상은 무엇입니까? 그 두려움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가? 그분의 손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준비가 되어 있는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오른손이 저를 붙드시니 저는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사탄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지 않고 당신의 말씀에만 마음을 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의 동행하심을 믿고 담대히 걸어가게 하소서. 또 하나의 강력한 선언. 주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에게 피난처이며 방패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방황하게 만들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결코 버림받지 않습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얼마나 자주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의지하고 있는가? 고통의 순간 가장 먼저 누구의 이름을 떠올리는가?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나의 피난처이시며 나의 소망이신 주님, 그 이름으로 오늘도 사탄의 계략을 무너뜨리게 하소서. 주의 이름으로 승리를 선포하게 하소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하지만 너무나 강력한 원리입니다. 복종이 먼저이고 대적이 그 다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사탄은 우리를 감히 건드릴 수 없습니다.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내 삶에서 하나님께 어떤 부분을 아직 순종하지 못하고 있나요? 순종이 회복될 때 대적의 권세도 꺾이는 것을 믿고 있나요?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겠습니다. 내 생각, 내 뜻, 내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소서. 순종의 삶을 통해 사탄을 대적할 힘을 얻게 하소서. 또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이 세상에서 겪는 많은 갈등과 고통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에서 비롯됩니다. 사탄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불신을 심고 마음과 마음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실체를 깨닫고 영적 무장을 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관계나 상황 속에서 보이지 않는 어둠의 공격을 느끼고 있나요? 그 가운데서도 나는 주님의 시선으로 영적 현실을 분별하고 있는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혈과 육이 아닌 보이지 않는 어둠의 권세와 싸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기도로 깨어있게 하소서. 성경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둠을 밝히는 빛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려 합니다. 길을 잃게 만들고 방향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혼란이 물러가고 두려움이 떠나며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묵상합니다. 오늘 나의 삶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영역은 어디인가요? 그 영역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고 있나요? 기도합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이 나의 등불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탄이 주는 어둠 속에서도 당신의 말씀으로 인해 저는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을 따라 걷게 하소서. 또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사탄은 우리를 얽매이게 하려 합니다. 죄책감에, 수치심에, 과거의 실수와 실패에. 하지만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그 이름으로 우리는 자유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아직도 사탄이 던지는 정죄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나요? 그 정죄를 진리로 대적하고 있는가요? 기도합니다. 주님, 저를 정죄하는 모든 소리에서 자유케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수치심과 죄책감을 끊고 새 사람으로 오늘을 살게 하소서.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말씀 하나면 사탄의 모든 공격은 힘을 잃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면 누가 나를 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으로 나를 감싸시고 그 사랑 안에서 나는 가장 안전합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한다는 고백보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있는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저를 위해 싸우시는 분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나를 속이려 할 때 이 진리 하나로 이기게 하소서. 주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리라. 사탄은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이기는 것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말씀이 우리를 이끄시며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를 승리로 이끄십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싸움을 싸우고 있나요? 그 싸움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고 있는가요? 기도합니다. 주님, 저를 이기게 하소서. 주님이 이기셨기에 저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승리를 바라보며 소망 안에 걸어가게 하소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사랑은 조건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외롭고 버림받았다고 속삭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 어떤 죄보다 깊고 강합니다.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진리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완전히 용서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머리로만 알고 있진 않나요? 오늘 나의 마음은 그 사랑을 얼마나 실감하고 있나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사랑은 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실수하고 넘어져도 당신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사랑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사탄의 속임수를 이기게 하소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사탄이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탄은 두려움이라는 어둠을 보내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둠을 몰아냅니다. 우리가 말씀 위에 설 때 우리 안의 불안은 평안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힘이 됩니다. 묵상합니다. 오늘 내가 마음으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두려움 앞에 이 약속의 말씀을 세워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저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소서. 말씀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고 당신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오늘 하루를 견디고 걸어갈 힘을 주옵소서. 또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사탄이 두려워하는 것은 예수님의 승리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환난은 끊이지 않지만 주님은 환난보다 크시고 고난보다 강하신 분이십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나의 삶 가운데 고난이라는 이름의 현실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 안에서도 나는 예수님의 승리를 바라보고 있나요? 기도합니다. 주님, 제 삶이 흔들릴지라도 주님의 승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도 그 승리 안에 머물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말씀은 우리 안에 깊은 것까지도 비추어 줍니다. 사탄은 우리가 말씀을 읽지 못하게 방해하고 그 깊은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말씀은 살아 역사하며 우리 안의 어둠을 물리치고 분별력을 주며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나는 말씀을 날마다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진리로 받아들이고 있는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말씀이 저의 영혼을 살리게 하소서. 묻혀있던 생각과 마음의 어둠이 말씀 앞에서 드러나고 정결케 되게 하소서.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매일 승리하게 하소서. 성경은 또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을 사탄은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부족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불안과 탐욕, 비교와 절망이 힘을 잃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자꾸만 부족하다고 속이지만 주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충분하다는 믿음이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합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나는 무엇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나요? 그 부족함을 주님 앞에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가진 것보다 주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보게 하소서. 부족한 현실보다 충만하신 주님의 성품을 기억하게 하소서. 저는 주님의 양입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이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우리 마음과 생각을 꿰뚫습니다. 그 진리는 어둠을 물리치고 빛을 비추며 사탄은 이 말씀 앞에서 벌벌 떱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그 어떤 어둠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게 됩니다. 주는 나의 등불이시라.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이 말씀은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빛이 우리 안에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사탄은 우리 안에 있는 빛 앞에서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묵상합니다. 지금 내 안에 있는 어둠은 무엇입니까? 두려움일까요? 외로움일까요? 불안일까요? 그 어둠 한가운데 주님의 빛이 임하기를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저의 마음을 밝히소서. 세상의 빛이 아닌 주님만의 빛으로 저의 어두움을 몰아내소서. 당신이 주시는 평안이 제 영혼을 감싸 안도록 인도하소서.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말씀은 단지 이루어지는 소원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자체가 이미 영적 승리의 열쇠임을 보여줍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할 때 가장 두려워합니다. 묵상합니다. 오늘 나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었나요? 하나님을 향한 기쁨보다 상황을 향한 불평이 많지는 않았나요? 이 시간 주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을 다시 회복해보세요. 하나님, 주님 안에서 기뻐합니다. 상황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웃게 하시고 문제가 아니라 주님 때문에 찬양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말씀은 사탄이 공격할 수 없는 가장 든든한 요새입니다. 주님은 피난처가 되시고 어떤 공격에도 끄떡없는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피하고 있나요? 사람인가요? 물질인가요? 아니면 주님인가요? 진짜 피난처이신 하나님을 다시 붙들어 봅시다. 하나님, 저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십니다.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가지고 당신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직 주님만이 저의 안전한 거처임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 말씀은 사탄의 가장 큰 거짓말인 너는 혼자라는 속삭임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진리를 마음에 새길 때 어둠은 힘을 잃고 물러갑니다. 묵상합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두려웠나요? 그 두려움 속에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음으로 다시 새겨보세요. 하나님, 저는 혼자가 아님을 믿습니다. 당신이 오늘도 저와 함께 계십니다. 이 믿음 하나로 오늘을 살아가겠습니다. 말씀은 검과 같아서 우리의 내면의 분열과 상처, 거짓과 혼란을 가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으로 싸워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그 말씀이 생명과 진리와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둠이 짙을수록 말씀의 등불이 더욱 분명하게 우리의 길을 비추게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이 말씀을 잊게 하려 하고 혼란 속에서 방향을 잃게 만들지만 말씀은 항상 그 길을 가르쳐 줍니다. 묵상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결정 앞에 서 있나요? 그 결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지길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제 발걸음마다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당신의 음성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당신의 말씀 앞에 조용히 머물렀습니다.
혼란스럽고 거친 세상 속에서도 주의 말씀은 여전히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어 우리 마음을 비추고 영혼을 살리는 생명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를 향한 사탄의 거짓말과 정죄, 두려움 속에서도 주의 진리는 변함없이 선포되며 그 말씀이 우리를 지키고 싸우게 하시며 마침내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붙든 말씀들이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살아 숨쉬게 하소서. 시험이 올 때, 낙심이 밀려올 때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다시 되새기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 안에 말씀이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뿌리내리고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소서. 눈에 보이는 것보다 주님의 약속을 더 신뢰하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보다 성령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났음을 고백합니다. 사탄이 두려워할 만큼 말씀으로 충만한 하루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눈 이 말씀들은 단순히 지식이 아닌 우리의 삶을 붙드는 능력이자 어둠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갈 때 사탄은 우리의 믿음 앞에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흑암을 물리치고 생명을 회복시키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힘들고 지친 시간을 지나고 계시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살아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이깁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위에 서십시오. 기도 위에 거하십시오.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드십시오. 말씀과 함께 걸어가는 모든 여정이 하나님의 임재와 평강으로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함께 주의 말씀으로 깊은 은혜 나누길 기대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 아멘. 말씀이 살아있으면 어떤 어둠도 길을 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빛입니다.